하나님의 말씀 시편 109편 23절 말씀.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아멘. 다윗은 자신을 비유하여 말하기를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간다 그랬어요. 석양의 그림자가 어떤 모양입니까? 석양의 그림자, 서쪽에 해질 무렵의 그림자 길지 않습니까? 저 서쪽에 해가 질 무렵에 그림자가 나타나면 이 그림자가 길어요. 그렇지요? 길고 힘이 없어 보여요. 또 석양의 그림자 그러면 후딱 지나가 버려요. 힘이 없고 길고 긴 그림자가 금방 있었는데 해가 금방 떨어지잖아요. 해가 지면 그림자도 함께 없어져 버려요. 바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 것이냐? 한없이 처량하고 고독한 모습, 그것을 그리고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 자신의 모습이 무엇과 같으냐? 바로 석양의 그림자와 같다. 길기만 하지 힘이 없어 보이고, 그리고 있다가 석양에 해가 지면 그림자도 사라져버리고, 그런 존재, 자신을 가리켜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석양의 그림자같이 지나간다. 후딱 지나간다. 있다가도 금방 없어져 버린다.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그랬지요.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이 메뚜기들은 바람에 그 기온에 의해서 이동을 해요. 근데 그 메뚜기가 여기 있다가도 금방 뿌옇게 날아서 다른 데로 이동해버리면 없어요. 한 마리도 없어요. 다 함께 이동해버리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 무상함을 의미하고 있어요. 있다가도 금방 없어지는, 어떤 무엇인가 의해서 다른 힘에 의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버리는, 여기 있었는데 뿌옇게 나르긴 날았는데 어디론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것을 뜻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 자신은 메뚜기같이 불려간다. 메뚜기가 뿌옇게 날아 하늘을 덮을 만큼 있었지만 흔적도 없이 다른 곳으로 이동해버리면 없지 않느냐. 그 자신의 존재가 바로 그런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기 메뚜기가 불려가오며 하는 말은 어떤 환난, 역경, 풍파, 고난, 그 어려움, 그 아픔, 그것 때문에 자기가 있는 존재같이 보여지지만 있는 게 아니라 금방 사라져버리는 그런 존재. 다윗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원수시하고 아픔이 있었고 상처가 크고 그런 사람이 드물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거룩하게 바르게 신앙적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다윗에게 그런 어려움이 있었을까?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다윗 자신을 위한 거예요. 그 어려움, 고난, 원수들의 그 아픔, 그것을 통해서 그를 더 강하고 담대한 그런 존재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연단의 한 과정이었다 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믿음 생활 바로 하려고 그러는데 왜 환난이 오느냐, 왜 어려움이 오느냐, 왜 아픔이 오느냐, 왜 고난이 뒤를 따르느냐, 왜 믿지 않는 자들이 이러쿵저러쿵 말하느냐, 왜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느냐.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더 강하고 담대한 그런 믿음을 세워주시기 위해서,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주시는 어떤 연단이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감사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 고비를 참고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넘어갈 수 있어요. 다윗이 그랬다 그 말이에요. 석양의 그림자와 같이 지나가 버리는 존재, 메뚜기같이 불려가버리는 존재, 자신의 존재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니까요. 근데 이것은 무익한 게 아니라 어떤 면으로 보면 육신적으로는 고달프고 힘들어도 영적으로 보면 상당히 유익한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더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더 강한 존재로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연단시키시는 것이다. 이거 생각하면 원망이 아니라 불평이 아니라 감사가 된다 그 말이지요.
그 우리 믿는 성도들도 그런 사고 방식 속에서 살아갈 때 내 믿음이 바로 설 수 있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고 나 자신에게 엄청난 축복이 되는 귀한 생애가 될 수가 있다. 우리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 의미를 다시 찾아서 나에게 유익한 삶이 되도록, 나의 삶이 복된 삶이 되도록 해나갈 수 있어야 한다. 말씀을 통해서 항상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지 않느냐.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일 아니냐. 오늘도 이 말씀으로 새로운 깨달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은 석양의 그림자같이 지나가 버리는 무상한 존재, 메뚜기처럼 불려가버리는 그런 허무한 존재. 그럴지라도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은 절대로 변함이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들도 다윗처럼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른 게 아니냐. 오늘도 이를 결단하고 그런 삶을 살기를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수 있는 우리 생애가 되어야 하겠다. 이런 삶이 복된 삶이다. 오늘도 이를 마음속 깊이 결단하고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깨달게 해주시고 힘이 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 사모님 하루 하루가 다 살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기도하는 대로 함께 기도하신 하나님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목사님 뜻이